안녕하세요. 테너쉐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제 친구의 아이폰이 저장 공간 부족으로 느려졌는데요. 오십 지비 이상의 사진과 파일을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옮긴 후 아이폰이 다시 원활하게 작동했습니다. 매달 iCloud 요금을 낼 필요 없이 이 방법으로 데이터를 비공개로 안전하게 저장하면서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폰의 사진과 다른 데이터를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방법 일. 아이폰 사진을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직접 전송하기. C타입 포트가 있는 아이폰을 사용하는 경우 C타입 to 유에스비 어댑터를 사용해 유에스비 하드 드라이브를 연결하세요. 라이트닝 포트를 사용하는 아이폰의 경우 라이트닝 to 유에스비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일부 외장 하드 드라이브는 직결이 가능한 케이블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연결 후 하드 드라이브가 파일 앱에 나타나겠습니다. 사진 앱을 열고 오른쪽 상단의 선택을 탭하여 전송할 사진이나 비디오를 선택하세요. 모든 사진을 선택하려면 몇 장 스크롤한 후 상단을 더블 탭합니다. 왼쪽 하단의 공유를 탭하고 파일의 저장을 선택한 다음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이동해 폴더를 생성한 후 저장을 탭하세요. 외장 하드 드라이브가 읽기 전용으로 표시될 경우 파일 형식이 호환되지 않는 것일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 연결하여 엑스팟 형식으로 다시 포맷한 후 아이폰과 연결하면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법 이. Microsoft Photos를 사용해 아이폰 사진 전송. 아이폰과 외장 하드 드라이브를 컴퓨터에 연결하세요. 컴퓨터의 사진 앱을 열고 오른쪽 상단에서 가져오기를 클릭한 다음 유에스비 장치에서를 선택하세요. 가져올 사진을 선택하고 대상 위치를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설정한 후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이 방법은 RAW 또는 Live Photo를 포함한 이미지를 압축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방법 삼. iCareFone을 이용해 사진 전송. iCareFone은 데이터 전송 및 관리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도구로 압축 없이 여러 데이터 유형을 백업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컴퓨터에 아이폰과 외장 하드 드라이브를 연결하고 iCareFone을 열어 관리로 이동하세요. 아이폰과 동일하게 사진이 정리되어 표시됩니다.
사진을 선택하거나 모두 선택한 후 내보내기를 클릭하세요. 원본 형식을 선택하여 고화질을 유지한 채 외장 드라이브를 저장 위치로 설정합니다. Live Photo를 포함한 사진을 압축 없이 전송할 수 있습니다. iCareFone을 사용하여 연락처, 파일 또는 WhatsApp 메시지를 포함한 전체 백업을 만들 수 있으며 모든 데이터가 외장 하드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방법 사. iCloud 사진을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전송하기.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하여 iCloud의 사진 앱을 열고 원하는 사진을 선택한 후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외장 하드 드라이브를 저장 위치로 선택하면 자동으로 사진을 쉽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외장 하드 드라이브를 사용하는 것은 아이폰의 저장 공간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적인 방법으로 iCloud 용량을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튜토리얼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